있죠. 뭡니까? 첫째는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 그 다음 말이 뭐냐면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않는다. 성령님은 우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않으며 영원토록 함께하는 분이에요. 그러니 그 성령 의지해야 돼요. 두 번째, 성령님은 예수님을 증거케 하는 분이에요. 예수님을 증거케 하시는 분. 그리고 성령님이 계셔야 우리 속에서 예수님이 증거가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찬양하고 아무리 기도해도 증거케 한 능력을 주지 않으면 우리의 모든 수고가 헛됩니다. 노방전도를 하고 또 가르치고 우리가 어떤 사역자로 펄펄 뛰지만 성령님이 함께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수고는 수고로 끝나버립니다. 그분이 함께해야 우리의 모든 수고 통해 주님이 드러나고 주님이 증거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부흥되어지고 교회가 효과적으로 주님을 증거하려면 성령 도움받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 보혜사가 오시면 나를 증거할 분이라고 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세 번째 성령 뭡니까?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는 분이에요. 대단히 중요한 말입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은혜가 생각나게 해야 돼요. 사역자들이 사역하다가 많이 시험됩니다. 말수 때문에, 행동 때문에. 여러분, 사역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데 그렇기 때문에 마귀는 결사적으로 반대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지금 보니까 우리 엔 그리스도도 그렇고 여성 공동체 그렇고 셀라 우명과여 그렇고 등등등 너무너무 감사하고 있는데 마귀가 가만둘 것 같습니까? 너희들이 지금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한다고? 너희들이 교회를 위해서? 마귀는 지금 이를 갈고 있을 것입니다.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사역 가는 길은 항상 방해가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결단하고 기도 결단하고 한번 해보십시오. 방해가 있습니다. 지지 마십시오. 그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인 그 성령께서 우리 속에서 아, 이 사건 아, 가르쳐줘야 돼. 아, 요것도 시험이구나. 또 아, 요거 요렇게 가르쳐줘야 돼요. 주님의 은혜가 생각나고. 아멘이십니까? 은혜가 생각나고 가르쳐줘야 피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사역자들은 성령 도움 받지 않으면 어떤 사건 당할 때 생각나지 않기 때문에 자기 생각으로 싸우게 되면 끝장나는 거예요. 사역자들은 성령 도움 받지 않으면 가르쳐 준 것이 기억나지 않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일을 그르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성령으로 봉사하고, 왜냐하면 그분은 생각나고 가르쳐 주는 분이기 때문에. 아멘이십니까? 마지막 네 번째 뭐였죠? 성령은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분이에요. 와, 유익. 성령님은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 가장 좋은 것, 가장 훌륭한 것 뭔지 아십니다. 내 생각이 이거 같죠? 내 판단인 것 같죠? 지금 이 현실은 요게 제일 중요한 것 같죠? 제일 시급한 것 같죠? 그러나 성령님은 나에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소중하고 가장 시급하고 가장 필요하고 이거 어느에 줘야 될지 가장 아는 분이 누구냐? 성령님. 그 보혜사는 나에게 유익을 주는 분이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니 오죽하면 성령 주님께서 내가 떠나가는 것이 유익이다. 내가 떠나가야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고 너희에게 나를 증거하고 너희를 가르쳐주고 생각나게 하고 너희에게 유익을 주는 성령이 올 것이다.
그러니 예수님은 성령을 외친 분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을 가리킨 분이에요. 예수님은 성령 사역자예요. 그러니 마지막 주님이 이 땅에 잉태할 때도 뭐로 잉태했습니까? 성령으로 잉태되었고, 요단강 세례받을 때 뭐로 받습니까? 성령으로 세례받고, 그렇죠? 그리고 시험에 이끌려갈 때도 뭐예요? 성령에 이끌려 시험 받으러 가고, 그분이 두루 다니며 착하게 할 때도 하나님께서 성령을 물 붓듯 부어주셨고, 아멘이시죠? 그분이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쏘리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고 후 외치고, 그렇지요? 마지막 승천할 때도 내가 오직 성령 임하시면 권능 받아라 말씀하시고, 그리고 주님 가신 다음에 10일 동안 이들이 간절히 기도하며 가장 먼저 받은 것은 뭡니까? 예수님의 사랑? 능력입니까? 아닙니다. 성령 받았습니다. 이게 마가다락방 성령 역사예요. 그러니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사역, 성령을 통해서 십자가 구속사역, 성령을 통해서 복음사역 비로소 증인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니 우리는 성령께 사로잡히고 성령님 의지하고 성령께 주목하고 입을 벌려도 성령, 입을 다물어도 성령, 내 마음속에 오직 성령, 성령 충만이 살 길입니다. 여러분 괴로움이 올 때 성령 충만을 간구하십시오. 답답할 때 성령 충만 간구해야 돼요. 일이 꼬일 때 성령 충만 간구하고, 사역하다가 자꾸 장애물이 있고 시험거리에 오게 되면 성령을 외쳐야 되고, 그래야 풀어질 수가 있어요. 성령은 풀어주는 영이고, 성령 화목하는 영이고, 성령 치료영이고, 성령 해결영인 것입니다. 성령 속에 평화가 있고, 성령 속에 기쁨이 있고, 성령 속에 희락이 있고. 아멘이십니까? 아멘이시죠? 제가 이번에 창립주일을 맞이하면서 하나님 한 가지 집중했던 것이 하늘의 희락이 넘치게 주시옵소서. 왜냐하면 이 중요한 행사 때는 꼭 마귀의 다툼과 투쟁과 갈라짐과 분열의 역사거든요. 하나님 희락 있게 주시옵소서. 야, 근데 오늘도 그랬지만 어제 같은 경우, 이야, 세상에 주방에서도 와, 그 소리들 얼마나 행복한지. 내가 갔어요. 아니 다를까 주방이야 저거? <laughs> 웃을 말도 아니에요. 집사님 칼 <laughs> 그 옛날 처녀들이 말똥만 굴러도 운다더니 처녀들 같아 보니까 여기저기 웃음 웃음 웃음. 여러분 우리 교회 희락에 충만하기 바랍니다. 아멘이십니까? 성령 의지할 때 웃을 수가 있고, 성령 의지할 때 감사할 수 있고, 성령 의지할 때 꿈을 꿀 수 있고, 성령 의지할 때 누가 어떤 그 가시 같은 행동 하더라도 이해할 수 있어 덮어주셔야지. 그러니까 성령 역사가 내 속에 구속돼 버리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니 오직 성령이, 성령이 내 속에 충만하시옵소서. 아멘이십니까? 사도행전을 성령 행전 그래요. 그렇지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사도행전 1장이 오직 성령님 하시면 이거거든요. 마지막 28장이 뭐로 끝났는지 아십니까? 사도행전 마지막 28장 마지막 절, 31절 보니까 28장 31절의 마지막 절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사역의 종결이 아니라 사역의 진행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그래서 사도행전을 여러분 영어로 ACTS, Act 그래, Act. 영어로 Act. 그래서 28장은 Act 28 그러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걸 맨 처음 쓴 교회, 표 쓴 교회가 온누리교회인데 거긴 Act 29입니다. 사도행전 29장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지요. 사도행전 29장 우리가 써내려가자 성령행전은. 그래서 Act 29이에요. 28장 마지막이 담대하게 거침없이 1장은 성령을 받아라, 증인되어라. 성령의 증인되어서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쳐라. 아멘입니다. Act 29. 우리가 성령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이게 사도행전 마지막 미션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담대하게 거침없이 예수를 가르칩니까? 성령 도움 받지 않으면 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성령인 것입니다. 성령은 여러분 이 세상을 창조한 하나님의 영이시고, 성령은 이 땅에 우리 같은 몸을 입으시고 십자가 지신 예수님의 영이시고, 성령은 그토록 주님께서 주고 싶었던 그 영이 성령인 것입니다. 오늘 저도 여러분 다시 한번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으로 가득 찬 그런 인생 되길 바라고, 계속되어지는 창립 21주년, 2주년, 아까 조금 아까 문에 창립 20주년 내가 뛰라 그랬어요. 옆에 광안교에서 보내온 20주년 그것도 뛰라 그랬어요. 창립 1주년이면 붙여놓으려고 그랬는데 20주년이니까 괜히 쑥스러워서 뛰라 그랬습니다. 우리 내년에는 또 후년에는 수적, 질적, 재정적으로 더 크게 부흥하여서 진실로 국내 선교, 세계 선교, 성령 부흥도 만만히 증가하시기 바라고, 특별히 이번에 저에게 준 미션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세상을 향해 문을 연 교회, 그리고 세상이 꺼리낌 없이 들어올 수 있는 교회, 들어온 그들을 변화시키는 교회, 이것이 저의 주님께 주신 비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너무 좋은 곳에 교회 지으시는데 여기는 본당이고 저 베들레헴 성전에 누구나 들어와서 예수를 알고 돌아가게 하시옵시고, 우리 교회가 지금 보니까 베들레헴 성전은 폐쇄된 공간이에요. 이게 참 가슴이 아파요. 베들레헴 성전은 폐쇄된 공간입니다. 여러분이 오니까 그나마 몇 명 있을 뿐이고 폐쇄된 공간. 여기는 새벽 기도를 하고 계세요. 지금 폐쇄된 저 좋은 위치에. 만약 여러분 저희 교회가 아니고 일반 건물에서 임대합니다 하게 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너나 달려듭니다. 저기 저 요지에. 응? 밤에 밤대로 공원에 나온 사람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지 아십니까? 여기? 저 좋은 것은 저렇게 방치하면 안 되겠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에게 지혜 주시옵소서. 어떻게 해야 저기를 세상을 향해 문을 열 수 있습니까? 어떻게 저기에 교회라는 이미지 갖지 않고 그냥 들어와서 결국은 예수를 알아가고 교회를 알아갈 수 있게 하겠습니까? 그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을 향해 문을 열고 세상에 들어올 수 있고 그들에게 예수를 가리켜서 결국 성령 역사 일으키는 교회가 되게 도와 주옵소서. 여러분 20살은 오전 몇 시입니까?
오전 6시. 아멘이시죠? 오전 6시입니다. 무한한 가능성, 무궁무진한 미래. 우리 다시 한번 큰 역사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우리 찬송하고 기도할 텐데 우리 석범 씨 나오시고 드럼 나오시고 은혜로다 은혜로다 있지요. 그 찬양 한번 하시죠. 이영수 권사님 이거 치세요. 이거 나와요? 다 같이 치세요. 자, 팀들 나오세요. 한번 또 나와봐. 그래도 이렇게 멍석 깔아줄 때 빨리 해요. 나와요. 이게 또 남녀 이 싱어들이에요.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요 또래들이 이렇게 같이 컸어요. 다 교회에서 다들 이렇게 또 커플을 만나가지고 결혼하고.